내가 1년 반 기다려서 받은 이 녀석. 이거 완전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진짜 오래전에 킥스타터에서 펀딩한 제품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원래 제가 2023년 7월 21일에 펀딩을 했고 12월에 배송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개발 문제인지 어떠한 상황인지도 모르겠지만 2025년 2월에 드디어 배송을 받았어요. 이 제품이 뭐냐면 LG전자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게 LG전자라고 하기에는 또 LG랩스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도 그렇고 일반적인 제품보다 약간 재미있는 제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유명한 건 홈브루도 이 회사에서 만들었거든요. 예전에 또 재밌는 거라면 아이스크림 메이커도 LG가 만든다고 했었는데 그건 드랍이 된 것 같고, 아무튼 LG랩스에서 재밌는 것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LG에서 킥스타터 펀딩 2023년 7월에 펀딩하면 12월에 보내주네? 해서 구입했는데 <laughs> 이제서야 받긴 했지만요. 아무튼 이번에 펀딩한 게 뭐냐면 얘는 캡슐 머신입니다. 제가 또 커피에 한 그 입맛에서 일가견이 있기도 하죠. 저희가 이제 이 스튜디오에 이사 왔을 때 지금 이제 그 브레빌 구입했잖아요. 브레빌이 지금 구입한 지 1년 안 됐거든요. 걔보다도 제가 사실상 더 빨리 구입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서야 도착을 했고요. LG에서 나온 듀오보, 요것을 오늘 뜯어보려고 합니다. 거의 제가 초기 backer였을걸요. 듀오보라고 LG 랩스, 그냥 LG전자가 아니에요. LG 랩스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제가 펀딩한 건 2023년 7월 21일에 정확하게 펀딩했습니다. 그때 하면 지금 환율 차이도 엄청나잖아요. 그것도 펀딩할 때 얼리 버드라고 해서 이제 50% 할인된 가격인데 제가 한 399달러에 구입했습니다. 그럼 정가로는 800달러 되거든요. 커피 머신이 800달러면 좀 비싸긴 한데요. 일단 뜯어봅시다. 짜란 짠 짠 짠 짜란 짠 짠 짠. 한 1년 반 기다린 커피 머신입니다. Oh shit. 뜯어볼까? 아, 이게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잘 안 뜯겨지는데? 옆에도 있다고요? 뭐야 이거? 우와! 야, 박스는 좀 멋있다잉? 선물 상자 여는 것처럼 열리나? 뭐야 이게? 우와! 펀딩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박스 안에도 이런 게 있네요, 무늬가. 아이스크림 뜯는 것 같은 느낌이 나고요. 캡슐 뜯는 것 같기도 해. 야, 오, 야. <laughs> 오. 야, 우와. 내가 이 특이한 디자인 때문에 펀딩을 했지. 사실 처음에 LG가 이거 먹고 나른지 알았잖아요. 하도 안 와갖고. 듀오보 LG 랩스. 뭐야 이거?
유저 매뉴얼. 오, 그래 스티커 이런 것도 준다. 숫자도 있고요. 우와, 오, 귀여운데? 어때요? 커피 머신처럼 안 생겼죠? 근데 지금 하판만 보잖아요? 하판은 약간 인덕션 같아요. 1인용 인덕션. 와, 근데 전체적인 생김새가 커피 머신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귀엽고 예쁜데요? 약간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자면 우주선, 로봇, 박테리오파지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마 이제 추출되는 공간이거든요. 헬멧 아니면 이제 조종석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요 다리 있잖아요. 요 다리. 사실 이게 그냥 디자인이 아니라 실제로 여기서 물이 올라오는 라인이에요. 뚜껑 못 여나? 테이프 한번 떼볼게요, 바닥에. 귀엽겠는데? 잘 쓰면? 아, 바닥에 아예 갤러그 그림이 있네요, 여기. 하이 스코어 132,816점. 오야. 야, 이거 떼니까 더 깔끔하다, 바닥이. 하판이 더 고급져 보여요. 뭐 그렇게 고급진 건 아닌데 아까보다는 고급지다. 아, 여기 물통인가 봐요, 물통. 이거 뭐 어떻게 빼? 아, 오, 야, 오, 오, 물통, 물통, 물통. 물통 용량은 커피 약간 전문가로 봤을 때는 한 500ml? 500ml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500ml면 사실 근데 많은 용량은 아니에요. 좀 적을 것 같은데요? 이게 뭔 말이죠? Two small capsules, one giant leap.
그거 같은데요. 그 처음 달 착륙했을 때 그걸 약간 패러디한 것 같은데.
이 멘트가 그거네. 닐 암스트롱이 했던 말 있잖아요. 이것은 한 명의 인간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약간 그거를 패러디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켜볼까? 오, 밑에 디스플레이 들어온다. 와, 바닥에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요 바닥 디스플레이도 10.1인치의 FHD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컵을 여기에 두면 얘가 그냥 똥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 여기 버튼이 있다. 여기 Get Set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얘 누르면 여기 이렇게 터치 디스플레이로 나와요. 자, 봐요. 오, 우주선 열리는 것처럼 이렇게 싹 나오고요. 오, 귀엽다. 이렇게 딱 하면 캡슐 두 개를 넣고 쓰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딱 하고 설치해서 한번 바로 내려보고 보죠. 이게 원래 우리가 지금 쓰고 있었던 브레빌이잖아요. 브레빌에서 지금 헤베 밸런스 커피로 지금 우리가 조합해서 쓰고 있는데, 솔직히 우리가 1년 넘게 먹으면서 맛있죠? 약간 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캡슐 커피로 내리면 되게 간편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데 반자동으로 내리면 좀 솔직히 귀찮잖아요. 근데 그거를 감수하고서라도 먹을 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우리 커피 머신이고, 그리고 우리 이 아이스크림 메이커. 솔직히 우리가 이거 지금 한 9월인가 10월 이후에 안 썼죠. 추워지니까 아이스크림 못 해먹겠어요. 그래서 얘는 잠시 빼고 이 자리에 커피 머신을 새로 두겠습니다. 자자. 어? 뭐야? 벌써 빠졌다. 들어가. 아, 근데 그래도 쉽게 끼우는 방식이네, 이게. 들어갔고. 자, 끼워볼게요.
발이 달 착륙했을 때 발자국 있잖아요.
예. 예.
그 모양 같은데 약간 그것도 의도한 걸까요?
아, 그렇네. 근데 LG가 있잖아요. 쓸데없이 이런 디테일은 되게 좋아요. LG가 LG 했다. 자, 오, 코드가 조금 짧아요. 놓고, 야, 이 커피 머신에 디스플레이 달렸으면, 그게 모든 전자기기에 일단 디스플레이 달려있으면 약간 호감도 증가하지 않아요? 제가 미리 앱도 설치했어요. 연결기기 한번 새 기기 추가해 볼게요. 얘 뭐, 오, 바로 떴어요. 바로 떴어요. 주변의 듀오보와 교신 시도 중이에요. 근데 이것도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 내가 LG전자에서 나온 게 아니라 LG전자 안에 있는 사내 기업, 그러니까 LG랩스에서 나왔잖아요. 그 LG 싱큐앱에서 쓰는 게 아니에요. 잠깐만. 연결됐어요. 아, 이 LCD off하는 시간 정할 수 있어요. 근데 아마 런칭 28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제 조금 빨리 달라 해갖고 며칠 일찍 받았거든요. 그래서인지 약간 번역이나 이런 게 조금은 부족하긴 해요. 아, 하단 디스플레이 밝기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지금 가장 높은 거예요. 가장 낮춰볼까요? 이게 제일 낮은 거, 이게 제일 높은 거. 그래서 지금 이제 커피를 한번 내려보려고 하거든요. 커피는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1번, 2번에 캡슐 2개 넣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그 생각했어요. 얘가 새로 나오는 제품이잖아요. 돌체구스토나 네스프레소나 1, 2처럼 이제 전용 캡슐이 있어야 되는데, 만약 이 듀오보가 망하면 캡슐 없어서 이제 기기는 비싸게 구입했는데 어떻게 하냐 했는데, 네스프레소 오리지널이랑 완벽하게 호환된다고 해요.
그 네스프레소 걸 쓰면 뭔가 특허나 이런 문제는 없나요?
네. 그것도 있잖아요. 네스프레소가 버추어를 왜 낸지 알아요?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캡슐이 아마 2012년에 특허가 풀려갖고 막 스타벅스나 1, 2나 여러 가지 호환 캡슐들이 많이 생겨났잖아요. 그래서 네스프레소가 이제 캡슐 장사를 못하니까 버추어가 나온 거예요. 버추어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그래서 캡슐 제가 이제 2개 샀습니다. 2개. 그래서 얘가 특이한 게 뭐냐면 캡슐을 2개 넣어서 레이어드 블렌딩이 가능하다 했거든요. 예를 들어 네스프레소 맛 1개, 1, 2 맛 1개, 이거 섞어서 할 수 있겠죠? 그럼 맛 이상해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한 개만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가장 익숙한 맛. 가장 익숙한 건 아니죠. 우리가 지금 가장 익숙한 건 해배잖아요.
그리운 맛 아닌가요?
그리운 맛이죠. 원래는 제가 이제 요 캡슐이 아니라 이제 따로 이제 쓰는데, 네스프레소 1, 2는 저도 처음 구입해봐요. 오, 딱 넣고, 오! 맥세이프처럼 붙네요. 오! 뚜껑 닫고요.
물을 안 넣지 않나요?
아, 물 안 넣었다. 아, 이거 한번 헹궈야죠. 이것도 되려나요? 만능이네. 물. 지금 정수기에서 550ml 내렸기 때문에 550ml 다 들어간지 보죠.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약간 이제 눈대중으로 한 500ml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오, 550 넘칠 것 같아. 오! 550 들어가고 조금 남았어요. 이거 원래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넣자. 대충 넣자. 대충 넣어.
딱 넣었고, 자, 컵. 요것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LG에서. 자, 이렇게 지금 했고 한번 내려봅시다. 여기 지금 모드가 보면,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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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요거 뚜껑 열리는 모드고요. 다시 닫고, 이때는 소음이 좀 있네요. 열리고 닫을 때는 소음이 좀 커요. 그리고 모드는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My Set이라고 해서 내가 아마 원하는 대로 커스텀해서 할 수 있는 거겠죠. 에스프레소랑 lungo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싱글 샷이랑 더블 샷이랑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캡슐 두 개 넣으면 더블 샷이 될 거고, 아니면 그냥 한 개만 넣으면 이제 싱글 샷 아닌가? 이제는 저도 이제 그 차이는 알아요. 에스프레소에서 좀 더 물을 넣고 많이 내리면 lungo 되는 거 아니에요? 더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쓴맛이 조금 더 들어가는. 한번 해보죠. 자, 컵 여기 두고요. 야, 이 디스플레이 위에 컵 두니까 이것도 느낌이 좀 새롭다. 지금 이제 에스프레소 싱글 모드로 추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여기 캡슐 보여요, 안에서. 캡슐을 누르나? 오! 야, 여기 안에 막 들어간다. 우와, 여기 밑에 디스플레이에서도 뭔가 이렇게 받고 있어. 야, 똥 싸는 소리 나는데? 약간 좀 뭐 거시기 하지만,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 다리에서 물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까 물통을 우리가 바닥에다 넣었잖아요. 원래 에스프레소 싱글 샷이 이렇게만 나와? 다 된 거야? 다 된 건가? 근데 그냥 흔한 일리 맛이긴 해요. 그냥 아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한 잔. 싱글 샷 내렸을 때 한 잔입니다. 흔한 일리 맛이에요. 그리고 얘가 아, 뜨거, 뜨거, 뜨거. <laughs> 캡슐 두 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로 해서 이제 레이어드 블렌딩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제가 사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보통 캡슐 머신은 캡슐 하나 넣으면 거기서 내려오고 끝이잖아요. 근데 얘는 캡슐을 동시에 두 개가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이제 안스타님한테 물어봤죠. 왜 이렇게 캡슐을 두 개 넣냐요 하니까, 안스타님이 추측하기에는 이제 동일한 맛을 두 개의 캡슐을 동시에 추출하면 에스프레소 대비 적은 커피양 때문에 밀릴 수 있는 커피 농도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줄 것 같고요. 각각 다른 브랜드의 캡슐 커피 혹은 같은 브랜드의 다른 맛의 커피 캡슐을 블렌딩해서 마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두 번째가 더 재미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 1, 2 캡슐 커피랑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했던 네스프레소 캡슐 중 1등 커피를 함께 블렌딩해서 마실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1, 2 호환은 안 될 수 있겠어요 했는데 네스프레소에서도 이제 1, 2 호환 캡슐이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아, 레이어드가 각 커피층을 쌓는 건가 본데요. 이것도 하면서 내가 커스텀으로 만들 수 있나 봐요. 브랜드명, 예를 들어서 1, 2, 1, 2는 또 바로 나와버리네. 캡슐명 BD? 이건 뭐야? 뭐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 브랜드명 하고 또 캡슐명. 아, 캡슐의 온도도 맞출 수 있네요. 총 음료의 용량을 설정해주세요. 에스프레소, lungo 설정 가능하고요. 다음.
이렇게 나온 거야? 테스트, 테스트. 여기서 첫 번째는 1, 2 아라비카. 아라비카 넣었고 2번 캡슐명 치아로 이렇게 적용해서 캡슐의 온도 이제 높게 할게요. 그리고 총 용량 우리는 블렌딩 정도로 보기 위해서 150ml로 하겠습니다. 블렌딩 비율 딱 이렇게 하게, 딱 이렇게 40, 40, 40, 30. 오, 커피 추출 전에 듀오보가 새로운 맛의 행성을 찾고 있어요. 지금 0%인데 궁금한데요. 아직까지 얘가 정식 출시 안 해서 약간 좀 앱이랑 연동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전혀 안 되는데?
그냥 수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뚜껑 닫았고요. 지금 1, 2 하나, 네스프레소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더블샷에 아메리카노로 추출 시작하죠. 근데 이게 나중에 앱에서도 연동되면 되게 좋긴 하겠다. 왜냐면 앱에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뭐 이제 캡슐 어떤 거 넣을 것인지 향과 맛 이런 거 다 체크 가능하거든요. 나만의 레시피 만들고 또 다른 사람들이 만든 레시피도 또 볼 수 있다 보니까 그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썬다 썬다 썬다. 근데 이거 네스프레소, 네스프레소. 우와, 여기 불 들어온다. 아, 아깝게 네스프레소가 끝났고 이제 1, 2거가 나오네요. 아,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는 거구나. 약간 두 번째는 약간 묽게 나오는데요.
근데 이게 약간 좀 끝에 좀 잔뇨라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잔뇨요. <laughs> 근데 이거는 원래 캡슐 머신들은 다 있기는 해요. 그래서 얘만 딱히 그런 건 아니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나오고요. 일리와 네스프레소와의 콜라보레이션이라 진짜 일리랑 네스프레소 있는 것 같아요.
따로따로 느껴지나요?
네. 두 가지의 맛이 동시에 느껴지는.
처음, 중간, 끝에 다 다른 맛이 나는데요?
와, 근데 이것도 잘 찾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그냥 무작정 막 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비율이나 향이나 이런 맛을 보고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마셨다 이거 마셨거든요. 역시 일리가 짱이네요. 네스프레소가 특유의 약간 좀 탄맛이 있거든요. 1, 2는 역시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약간 좀 단맛이 있거든요. 요 아라비카가 약간 좀 단맛이 있어요. 단맛이. 깔끔하면서 부드러우면서 단맛이 있는 게 1, 2 아라비카라서 저는 이제 얘를 좀 선호하는데 재밌네요. 앱에서는 지금 막 엄청 많은 것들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정말이 아마 며칠 뒤면 될 건데 그때 되면 더 많은 것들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출 압력은 최대 19바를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보면 이제 일반 요런 이제 반자동보다도 요런 이제 캡슐 머신의 그 최대 압력이 조금 더 이제 높거든요. 요런 반자동이 펌프 압력은 15바인데 실제로 내리는 건 한 9바 정도 되고 네스프레소가 19바, 돌체 구스토가 한 15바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이렇게 2023년에 펀딩한 이제 캡슐 머신 LG 듀오보에 대해서 언박싱을 하면서 간단히 한번 맛을 봤고, 사실 제가 이 컨텐츠를 기획하면서 제가 안스타님을 이제 모셔놓고 같이 한번 해보고 싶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또 안스타님은 커피 너무 전문가이다 보니까 우리처럼 일반적으로 캡슐 먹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야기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또 안스타님한테도 제가 한 대 더 있기 때문에 한 대 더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이제 전문적으로 리뷰할 것 같은데, 제 채널에서 한번 보고 이제 안스타님도 한번 보고 하시면 <laughs> 사람마다 네, 어떻게 느끼는지 그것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는 이제 단순히 캡슐을 내려서 맛을 보는데 그칠 것 같고, 안스타님은 더 요거를 조화롭게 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주시지 않을까요?
그럼 그 레시피대로 저희가 만들어 먹으면 되겠네.
그쵸? 전문가 따라서. 아, 근데 얘는 나중에 손님들 오면 퍼포먼스 보여주기에는 좋겠네요. 근데 일반적으로 캡슐 하나만 내려서 먹는다, 레이어드 안 하고. 그럼 얘는 굳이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1, 2 캡슐 머신이 한 10만원에서 20만원이면 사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399달러에 펀딩했고, 실제로 시장 소비자가가 한 40에서 50 정도 된다고 했을 때도 이제 가격이 결코 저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퍼포먼스 용도로는 되게 괜찮다. 요거 촬영하고 보니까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 제품 개선 사항이 필요하다고 해서 요거를 회수 교환 조치를 한다고 해요. 환불이 필요하다면 킥스타터에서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문제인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만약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나중에 <laughs> 진짜 안스타님을 모셔놓고 한번 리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안스타님 채널에 제가 갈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커피 세계가 재밌네요. 이거 완전 그 감성 하나는 넘치는 것 같아요. 잔류 처리도 하고 끝나면 이게 또 뚜껑 올라가지 않아요? 이렇게 감성은 충분한데 실제 한국 정발 가격이 궁금하네요. 이게 만약에 우리가 일반 1, 2 머신이 한 1, 20만 원 살 수 있잖아요. 이제 그 하나만 내릴 수 있는 거. 근데 얘 장점이 이제 레이어드 블렌딩이 되다 보니까 두 개 내릴 수 있는 게 장점인데, 가격이 한 40, 50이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좀 비싸긴 한데 이제 특정 수요층이 있으니까 그 진짜 커스텀을 만들어 먹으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 그냥 나는 캡슐 하나만 내릴래 하면 가성비가 떨어지고.